아이, 야, 진짜 그냥, 그냥 다 때려치고 싶네.
하는 거는 돈이기 때문에
아, 요즘 땡초길에서 진짜 나가서 일도 못하고 애껴야지 뭐 어떡하겠어. 아유, 내가 그래서 진짜 참고 있네, 정말.
착하지 마세요.
네.
열심히 하는
안녕, 안녕하세요. 귀촌 드림 시골주부 송마들입니다.
김밥을입니다.
네, 저희는 지난 여름 열무편에서 이렇게, 예, 열무를 키웠는데요. 요거는 지금 실제 얼갈이 배추입니다. 이 열무를요, 무농약으로 키웠더니, 와, 이거 진짜 벌레에 시달려갖고 사람도 힘들고 열무는 더 힘들어서, 아, 이게 진짜 최상의 열무가 못 되더라고요. 아니, 그래서요.
그래서 이번에는 얼갈이 배추를 한랭사로 한번 키워볼까 하고 연구를 했는데요.
예. 음.
그런데 이 방법에 아주 중요한 주의점이 있는데요. 파종 후에 한랭사를 설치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알람
예, 보호망을 씌워서 농약으로 키우는 방법이 바로 한냉사인데요. 먼저 씨앗을 파종 좀 키워서 그 다음에 한냉사를 설치를 할 거랍니다.
가지고 새로운 작물을 심으려고 준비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퇴비를 유기질 비료, 영양분을 충분히 줄 수 있는 엔케이, 이건 비료입니다. 돈, 아, 이거 토양 살충제입니다. 섞어들죠.
시골주부 송마덜입니다. 아, 지금 칠월 말에 파종을 하게 되면 팔월에서 구월 그 사이에 수확하게 된답니다. 오늘은 저는 전뿌림으로 이거를 할 건데요. 이십 센티미터인데 저희 다시 살짝 좁아서 만 좁게 하겠습니다. 불뿌림 같은 경우에는 쭉 이렇게 심는 건데, 전뿌림은 세 알씩 제가 예, 예, 놓주고요. 간격은 아, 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집니다. 너무 작아서 세 알 씻기가 너무 힘들어. 자, 부지런히 키우, 키우면 속을 수도 있어요. 솎아서 예, 소금 수확이 되겠죠. 얼갈이는 이게 넓게 띄우면 이 어깨를 벌린다고 합니다. 배추가 이렇게 넓게 퍼지게 되면은 이게 억세게 자라는 그런 특징이 있대요. 씨를 뿌렸으니까 덮어야 되겠죠. 아, 그런데 이제 요거 역시도 아, 이 파진 만큼 이 흙을 덮는 게 아니고요. 이거는 해를 봐야 예, 잘 나오기 때문에 예, 이렇게 해서 얇게 예, 덮어준답니다. 예, 요거는 여유분으로 조금 이제 이렇게 여유를 심어서 실패한 곳에다가 요거를 이제 모종 삼아서 아, 그렇게 키워주셔도 돼요. 한냉사 준비물.
이렇게 대나무를 어, 구해가지고 어, 하는데요.
네, 아, 네.
이거는 유연성이 어, 이렇게 있어가지고 충분히 그렇죠.
네, 아주 잘이네요. <laughs> 한냉사.
아, 아, 준비물로 <laughs> 아, 예, 활대가 필요한데요.
네.
아, 대나무로 아, 이렇게 준비했고요.
제가 귀촌에서 이제 써갖고 쓰다가 지금은 안 쓰는데 요거는 예, 재활용이잖아요.
예, 예. 아, 그건, 예, 아.
그래서는 참 별게 다 필요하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어, 활대 작업을 하려고 그러는데요.
이거 어, 버리지 않고 모아놓으니까 쓰게 되네.
어, 이렇게 구멍을 파도 되는데 우리는 아, 이런 정으로 이렇게 박을 겁니다. 요거 대나무는 유연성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잘 휘거든요.
예, 이게 바로 그 철사 활대 역할을 하는 대나무랍니다.
요 높이는 지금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어, 높이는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해가 뜨고 있어요. 부지런히 해주세요. 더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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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아이고. 부시겠어요. <laughs> 가뜩이나 지금 쓰러지기 일보 직전인데. 한냉사 설치하기 전에 이 안에 이 벌레가 있는지 없는지 일단 그거를 먼저 살펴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이 안에 있던 그 벌레가 혹시나 이제 알을 까거나 그러면은 또 생길 수가 있는데 이 한냉사가 잘 안 보인다고 합니다.
약간
그러니까 이거는 자세히, 정말로 자세히 관찰하셔야 돼요. 이게 이 안에서 이거를 어, 설치하는 바람에 오히려 이 한냉사가 어, 이게 온상이 된다, 벌레의 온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죠.
짧아요. 어떡할 거예요.
아, 그리고 이 벼룩잎벌레라는 게 이 안에다가 어, 왜 알을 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이 흙, 흙을 만들 때 이 안에다가 토양 살충제를 넣어줬답니다. 이거. 아이고, 아이고. 이 배춧잎벌레가 이 구멍, 이 구멍 안으로 알을 알, 난다고도 해요. 그래서 그, 예, 그래서 그거 진짜 조심해야 돼요, 그거.
아,
천이 작아서, 예, 요거는, 아, 이어야 될 것 같네요. 지금, <laughs> 진짜 보고, 지금 생쇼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이 사실 진짜 제일 그 해가 많이 들어가거든. 근데 요즘 또 해가 또 얼마나 뜨거워. 근데 반그늘이 아예 자동적으로 생겼네. 좋네. 훌륭하지는 않지만, 예, 그래도 아주, 아주 역할은 제대로 할 것 같네요. 그리고요. 그리고 벌, 진짜 벌레가 한번 여기, 어, 이 안에서 벌레가 생기면 그건 정말 답이 없으니까, 그거는 또 이거, 예, 이 한랭사를 다시 들, 들쳐서, 아, 그때는 또 그거를 또 봐주셔야 돼요. 이 관리가 항상 관리가 잘 돼야 된답니다. 그래서 물을 한 번씩 줄 때마다 꼼꼼하게 보세요. 이, 이제, 예, 저희 한랭사가요, 재활용이다 보니까, 예, 이게 구멍이 났는데, 이거를 꼭 막아줘야 돼요. 여기로 기가 막히게 벌레가 또 들어간답니다. 예, 저희는 이제 이렇게 한랭사까지 다 설치를 하고요. 예, 이제는 또 이 얼갈이 배추를 열심히 키워보겠습니다. 아, 예, 저희는 송마들
김빠들.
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도 또 함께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